네, 안녕하세요. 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누나.
오늘은 신기한 행동팩이다. 로켓 행동팩. 어.
저리가 저리가.
어.
왜 안 들어가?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어쩔 수 없어. 자, 리뷰입니다. 자, 이렇게 타시고요. 네, 경험치병이란 걸 이렇게 딱 던져주면 우후! 네, 이게 언제까지 가는지 모르겠네요. 아마 세계 끝까지 갈지도.
아니에요. 가다 보면 내려와요.
아니야, 그건 내가 일부러 내린 거였잖아. 자, 블록의 끝을 넘었습니다. 이백오십육 미터. 어, 여기서 떨어진다. 로켓이 망가진다. 음, 아주 천천히 떨어지는 로켓. 아주 이상한 로켓.
아, 한번 타봐요.
아, 이게 또 이걸 딱 해주면 올라가는 건가 봐. 응? 어디 있니? 어, 와, 딱 여기였어. 넌 빨리 가.
무슨 블레이즈 막대기, 아니 무슨 막대기가.
아, 뭐였지? 아, 할 게 있었는데. 아, 혹시 나 여기다 이렇게 뿌리면 뭐 한, 뭐 부유 효과 걸리는 거라도 없나? 뭐 걸릴 것 같은데 안 걸리네.
티비 소리가 들리는데 아닌지 를 하긴 하는데 그냥 이거 응? 아!
아, 여러분, 이거 로켓 행동팩이었고요. 아마 여기에서 또 떨어질 텐데 안 떨어지나?
아니면 떨어져요. 이게 뭐예요? 방금 낚싯대.
몰라요.
떨어질 건데 너무 오래 있는.
제가
어, 너무 빨라 로켓이.
엄청 많이 소환해보고 한꺼번에 날려볼까? 렉 걸릴 정도로.
그래서 튕기게요.
얘들아, 출발해!
얘들아, 출발 안 해? 잠깐, 나 부유 걸려있잖아. 야! 안 돼! 야, 부유가 걸려있네. 역시. 역시. 뭐야. 어? 이렇게 해야겠다. 아니. 도도도도도도 도도도. 어. 렉 걸렸거든요, 여러분. 오류, 오류. 어, 됐다. 어? 이게 뭐 우주선이야. 아, 이게 우주복도 있고요.
근데 왜 우주복 쓰면 얼굴이 없어지지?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아주 위험한 거울.
위더?
네, 위더는 다음 시간에 하고 싶지만 일단 끝까지 올라가기를 좀 도전해야겠죠?
아, 앉아있네.
추진력? 이건 뭐야?
어, 어, 출발한 거예요.
어, 뭐야? 딴 거 보였는데? 뭐 떨어지는 거? 오! 쟤네 뭐야? 얘, 얘들아!
얘네들 다 떨어지는 거잖아요.
추진력이 없어서 그래. 아. 어, 올라간다, 쟤네. 여기다가 빠바방. 어. 얘들아, 위로 잘 가. 얼마나 빠른 거야? 올라가는 얘들.
응, 이제 타서 하면 돼. 어, 저, 제가 제
아, 쟤네 다 내려가고 있어.
됐다.
저 정도로 올라가니? 되게 빠르네. 어, 어 뭐야? 내 손이 왜 이렇게 안쪽으로 돼 있냐?
난 궁금해. 그 비밀이
여러분, 한 번에 없애버리겠습니다. 와, 없어졌다.
하늘을 비추는 눈부신 저 빛이 난 궁금해. 음, 음, 음.
여기 망가졌어. 망가진 김에 이렇게 해봐야지.
난 궁금해. 위더 위더. 난 궁금해.
일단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와, 제가 모드 하나밖에 안 돼서 어, 이런 걸 하다니 좀 한심하긴 하네.
그냥 뭐가 있을까? 모두 하나 아니잖아요.
이건 모드가 아니고 행동팩입니다. 완전 모드처럼 생겼지만 완...
근데 왜 하나예요? 그거 물건도 있지 않아요? 물건?
아, 그런 거는 이제 추가된 게 아니라 그냥 바꾼 거예요. 텍스처 텍스처 팩만.
그거 왜 안 나와요?
그러게요.
찾아봐요.
이렇게 있잖아. 음, 귀요미네. 자, 그러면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꾸루 꾹꾸루꾸루꾸루꾸.
백 번, 천 번, 만 번 눌러주세요.
음. 자, 그러면 오늘도 재미있는 이제 행동팩, 행동팩 리뷰였습니다.
동해요. 아, 근데 뭔가 우리끼리 엄청 안 보이고, 우리 엄마 이름 줘야 되거든요. 저희 엄마.
아, 그러면 어쨌든 그만 안녕.